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 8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믿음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에는 종류가 있습니다. 그것을 크게 영의 믿음과 육의 믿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자, 영의 믿음이라는 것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영의 믿음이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육의 믿음이란 무엇일까? 육의 믿음은요, 세상에서 우리들이 하는 말, 사람의 말들을 믿는 믿음을 육의 믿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상에서도 보면은 믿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그 믿음대로 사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아마 얼마 안 될 겁니다. 자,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이 건강을, 돈을 끌어당겨서 자기가 부자가 된다는 그런 법칙을 이제 가지고 부자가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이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에서 보면은요, 실제로 그것은 그런 믿음일까? 이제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도 믿음입니다. 왜 믿음이냐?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는 믿음의 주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창시자고 믿음을 완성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육의 세계를 누가 만들었어요? 육의 세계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드셨습니다. 이곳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드신 법칙이 있고, 그리고 영의 세계는 그럼 누가 만들었을까요? 영의 세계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이 영의 세계에도 따지고 보면은 믿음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영의 믿음과 육의 믿음이라는 그 법칙들은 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법칙을 발견한 사람들이 그 법칙대로 살면 어떻게 될까요?
그 법칙대로 살면은요, 어떻게 보면은 잘 됩니다. 왜 잘 되느냐? 여러분, 이 법칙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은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이 세상에 너무나 많아서 그 법칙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요? 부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건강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요. 그리고 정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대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자, 내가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면은요, 그 법칙을 따라서 살면 됩니다. 그렇다면은요, 부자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이 오늘 이야기할 이 법칙은 어떤 법칙이냐 하면은요, 따지고 보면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법칙이죠. 자, 그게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받고 선포의 법칙. 자, 이게 이제 로마서 10장 8절에서 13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10장 8절에 보면은요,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은요, 우리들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것처럼요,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입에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은요, 여러분 항상 우리들에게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깝다. 여러분, 가깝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함께 한다라는 것이잖아요. 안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마지막 아담처럼 이 땅에 살아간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자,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여러분, 우리들이요 구원을 받는 것은 어떻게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들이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믿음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라고 우리들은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것을 믿으면은 누구나 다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을 우리들이 믿음으로 받으면은요, 여러분 그 구원은 일어날까요? 일어나지 않을까요? 일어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으므로 우리들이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가? 결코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믿는다라는 것이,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받고 선포의 법칙이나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요 같은 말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끌어당긴다라는 건 좀 인위적이죠. 자기가 이제 자기 자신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 끌어당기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들이 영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놓으시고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는 것을 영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무엇이 있다라고 했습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이렇게 말씀을 했죠. 그리고 믿음이 들음에서 나는데 그 근원이 어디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다라는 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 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라는 것은 내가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믿는데 그렇다면은 그 믿음으로 끝이냐? 여러분, 내가 마음으로 믿는데 그것을 입으로 선포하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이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을 하는 사람들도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그것을 계속 말을 하고, 그리고 또 공책에다가 자기가 이루고 싶은 것을 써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것처럼요, 여러분 우리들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계속 우리들이 입으로 선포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을 받은 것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할 때 내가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을 내가 확신할 수가 있고, 그것이 우리들에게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해서 구원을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구원을 베풀어 놓으신 것을 우리들이 어떻게 취할 수가 있습니까? 믿음으로 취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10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것도 계속 반복이 되죠.
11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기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공급해 놓으시고 모든 것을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구원도 베풀어 놓으시고 치유도 베풀어 놓으시고, 그리고 정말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것, 그리고 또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따라서 필요한 모든 능력들을 예수님께서는 공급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11절을 우리들이 이렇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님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치유를 베풀어 놓으셨다는 것을 우리들이 믿는다면은요, 우리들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들을 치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들이 정말 구원을 예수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그 구원을 믿는다면은요, 결코 우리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면은 우리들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보면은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네 믿는 대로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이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능력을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어 놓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믿고 취하기만 하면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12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지만은요, 육의 믿음으로 사는 사람도요, 그 믿음대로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피조물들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공급해 놓으셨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공급해 놓으셨기 때문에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어느 부분에 우리들이 믿음을 발휘하면은 그 믿음을 발휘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육의 믿음을 가진 사람과 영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이 땅에서는 어떻게 보면은요, 똑같이 부자가 되고 똑같이 건강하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영의 믿음과 육의 믿음을 가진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차이는요, 의인이냐 죄인이냐 그 차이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죄인, 예수님 믿지 않아서 죄인으로서 육의 법칙을 따라서 삶으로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거든요. 여러분, 의인이 됨으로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들 정말 하나님 안에서 부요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믿음과 육의 믿음의 차이는 무엇이냐? 의인과 죄인의 차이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르게 말하면은요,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 차이가 결국에는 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고 그 뒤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심판이 무엇이냐? 여러분, 성경 말씀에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 뒤에 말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 단어를 사람들이 싫어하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해요. 참 이거 참 이상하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가는 곳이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정해져 있는 것이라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이 의인이 되고 죄인이 되는 것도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을 우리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공급해 놓으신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그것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믿음이라는 것은 실상이라면은, 믿음이 실상이라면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면은, 그러면 바라면은 실상이 됩니까? 아니거든요. 바라는 것은요, 그것은 결코 우리들에게 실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어야 된다라고 할까요? 믿음이. 믿지 않으면은요, 우리들이 아무리 바란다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왜 구원을 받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그 구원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다면은 누구나가 다 구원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여러분, 정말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요 치유를 받고 우리들은 부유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것은 우리들의 믿음에 달린 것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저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자, 이거는 성경에는 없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이라는 겁니다. 자, 생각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이제 나눈 건데요. 내가 영이라고 알 때에, 네가 영이라고 알 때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으시거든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정말 우리들이 내가 영의 믿음을 가지면, 영이 되면은 그것이 따지고 보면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된다라는 거라. 여러분, 세상에는 육의 믿음들이 많습니다. 육의 믿음대로 살면은요, 잘 살기도 하고요, 뭐 행복하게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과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인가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요, 우리들이 영이 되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내가 영이라는 것을 알 때에, 내가 영이라면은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질까요? 영의 믿음을 가지겠죠. 그 영의 믿음으로 살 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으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들이 마지막 아담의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실 때 예수님의 그 믿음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정말 그 믿음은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들 또한 여러분 이 땅에 살 때 예수님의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면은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아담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은요, 정말 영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하여서 우리들 정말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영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차별하지 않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요. 정말 이 믿음이라는 것, 구원이라는 것, 치유라는 것, 건강이라는 것, 누구나 믿으면 그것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이렇게 성경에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다면 우리들이 어떤 믿음을 택해야 될까요? 영의 믿음을 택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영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어 놓으신, 공급해 놓으신, 베풀어 놓으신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서 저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